안녕하세요, 시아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BMW 대전 아트앤사이언스 임시 매장인데요. 저쪽에 리뉴얼 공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임시 매장을 이쪽으로 잠깐 옮겨왔는데 오히려 좋아. view가 너무 좋아요. 그래가지고 마음 답답하실 때 한번 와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임시 매장 위치도 소개해드릴 겸 제가 들러봤습니다. 여기 매장 위치는요, 에스컬레이터 타고 올라오시면 바로 위치해 있고요. 원래 매장 위치에서 대각선으로 바라보시면 아트박스 건너편에 또 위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매장 오셨다가 아, 여기 지금 문 닫은 거 아니야 하지 마시고 아트박스 찾으셔서 건너편 딱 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6층에 올라와서 보시면 팝업 스토어 형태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고객님들한테 팝업 스토어 형태도 된 김에 이제 선물도 드리자 해가지고 굉장히 많은 선물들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9월 1일부터 10월 31일까지 요 행사가 진행이 되고요. 상담만 하셔도 향균 티슈랑 장우산이 증정이 되고요. 이제 계약을 또 하신 고객님들에게는 차량용 방향제, 오, 요거 모양이 되게 특이하네요. 요런 방향제도 지금 선물이 나가고 있고요. 구매 고객님에게는 제주 메리어트 호텔 신화월드 2박 3일 숙박권 드립니다. BMW는 쪼잔하지 않아요. 1박 2일 뭐 이런 거 없습니다. 그리고 네스프레소 커피 머신까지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왕 차 출고하시려고 생각을 하셨던 분들은 여기 오셔가지고 상담 받아보시고 선물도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팝업 스토어에는 이제 5 시리즈가 전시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원래 매장 쪽에 보시면은 i4랑 X3가 전시되어 있습니다. 1층에는 디올, 구찌 사이에 M3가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1층에서 M3 보시고 6층 와서 상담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 가족 단위로 오셔도 손색이 없을 만큼 큰 테이블 마련이 되어 있고요. 또 옆쪽에는 데이트 오셨다가 상담 받으실 수 있게끔 작은 테이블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으로 보시면 또 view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한번 오셔서 이제 상담도 받아보시고 선물도 받으시고 힐링하는 시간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BMW 대전 아트앤사이언스점 보셨고요. 팝업스토어 관련해서 남두현 대리님 한번 모시고 얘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코오롱모터스 대전 아트앤사이언스 전시장의 남두현 대리라고 합니다.
지금 리모델링 중이어서 팝업 스토어가 운영되고 있잖아요.
네.
이 사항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저희가 지금 9월 1일부터 10월 23일까지 전시장이 전체적으로 다 리모델링이 들어갔어요. 그래서 전시장에 와보시면 저렇게 하얀색 벽으로 막혀져 있는데 저희가 그 앞쪽에서 이제 팝업 스토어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9월 1일부터 10월 23일까지 팝업 스토어를 운영하면서 상담하시는 고객님, 그리고 계약하시는 고객님, 그다음 출고하시는 고객님까지 해서 다양한 선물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많이 많이 찾아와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BMW 대전 아트앤사이언스점 팝업 스토어 보셨고요. 리모델링 전까지 팝업 스토어가 계속 운영된다고 하니까요. 우리 남두현 대리님 많이 찾아주세요. 그럼 다음 컨텐츠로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